바다악어 안녕. 야, 씨, 엄청 큰데? 일로 와봐. 사진 찍어줄게. 옆에 서봐요.
엄마, 아빠, 악어 우리 잡아먹는데 어떻게 잡았어?
아, 어떻게 잡아왔냐고? 그건 아빠도 잘 모르지. 잡아본 적이 없으니까.
살금살금.
그치, 살금살금 잡았을 거야. 살금살금. 안녕 해봐.
안녕.
자기소개해야지.
나는 메칸이야.
너는 누구니?
나는 뭐야?
얘는 바다악어래. 바다악어 있잖아. 바다악어 읽어봐. 바다악어래.
바다악어.
Saltwater crocodile. 야, 65년 살아? 우와, 대박. Crocodile alligator의 차이. 번식 먹이. 되게 오래 사네? 거의 뭐 100년까지 산다고? 와.